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. 학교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고 중에서 화재 사고는 화재 예방과 함께 충분한 대비와 반복되는 대피 훈련이 필요합니다. 대한안전교육협회에서는 학교 화재 사고 발생 시 대피 방법을 훈련을 통해 습득할 수 있게 하는 VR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. 콘텐츠는 학교 화재 발생 상황에서 선생님과 학생의 역할에 따라 두 가지 체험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학생을 선택하여 체험을 진행하면 화재 발생에 따라 발생하는 유독가스로부터 호흡기를 보호하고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훈련을 진행합니다. 선생님은 학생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하고 학교 내 소화전 시설을 활용하여 화재를 진압하는 체험으로 화재 대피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. 화재 안전 체험 VR 콘텐츠는 협회의 다양한 안전교육 현장과 협회가 설계 시공하는 안전체험관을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.